안녕. 제가 드디어 마카롱 바인더를 사봤는데요. 핑크색으로 샀고요. 제가 핑크색을 <laughs> 보시다시피 좋아해가지고 핑크색으로 드디어 사왔어요. 그러면 우선은 속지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 속지 타오바오에서 진짜 거의 제일 잘 나가는 속지인데 진짜 그럴만해요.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고 이게 양면이 아니어서 살짝 아쉽긴 한데 저는 양면을 안 선호하는 편이어서 저는 이게 좀 좋습니다. 우선 어울릴 것 같은 포카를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. 끼워볼게요. 그러면 안녕. 안녕. 또 택배가 왔습니다. 제가 여기 면에도 주소가 있고 여기도 주소를 써놓으셔가지고 그냥 포카로 가렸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이게 아마도 그 모아봉을 위한 케이스 그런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박스가 큰지 모르겠네요. 방시혁, SM, JYP, 뭐지? 아, YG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 정도면. 우와, 오. 비공굿. 선물 주셨네요. 선물 주실지 몰랐는데. <laughs> 우와, 이거 뭐야? 전부터 볼게요. 우와. 저 배지 같은 거 처음 받아봐요. 너무 예쁘다.
우와, 이렇게 반짝거려요. 이거 그 디올 때 그 배지잖아요. 너무 귀엽다. 응? <laughs> 포토매틱 너무 예뻐요. 제가 택배를 하도 많이 사다 보니까 이미 있던 비공구시 막 같이 이렇게 나온다. 이게 택배 재미인가? <laughs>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비공구스를 이렇게 사니까 같이 이게 나오네요. 이건 뭐죠? 헉! 우와, 이거 진짜 예쁘다. 아, 여기 있다. 제가 못했네. 너무 귀엽죠? 파란머리 수빈. 가방에 달고 다녀야겠다. 우와, 저 진짜 제 스타일인 거 너무 많이 주셨어요. 헉, 너무 귀엽다. 이기랑 주디, 이기랑 주디. 너무 귀엽다. 오케이, 이제 제가 산 거나 볼게요. 제가 아직 모아본 건 없지만 이런 걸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핑크색을 좋아하거든요. 그 핑크색인 뭐라고 하지? 그 파란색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걸 찾고 있었는데 핑크색이 항상 진짜 막 여기에 보면 항상 가서 솔드 아웃 있더라고요. 드디어 제가 하나 찾았고요. 우와, 이게 조금 하자가 있다고 하시긴 했는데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우와. 이건 제가 한번 닦아봐야겠어요. 짠! 오늘의 수확! 비공구시 진짜 너무 많이 주셨고요. 배지도 저 이런 거 처음 받아보고요. 이것도 너무너무 만족스러웠고요. 진짜 너무 행복한 택배깡이었습니다. <laughs> 안녕. 제 원래 세팅이랑 좀 다른데 우선은 이렇게 봐주시고요. 제가 원래는 아이패드를 이렇게 책을 싸두고 거기다 스탠드를 올려가지고 아이패드를 했거든요. 근데 그게 지금 좀 애매해가지고 우선은 아직 세팅이 이렇게 된 건 아닌데 이렇게 해볼게요. 이게 아마도 말랑비니 온 걸 거거든요. 제가 덕질을 조금 늦게 시작한 편이어서 그 말랑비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좀 데뷔 초 때 만들었던 인형이잖아요. 한번 까볼게요. 아, 저 너무 행복해요. 드디어 말랑비. 너무 귀엽죠, 여러분? 너무 귀엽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아마도 이 세팅에 대한 비디오를 곧 몇 달 뒤에 <laughs> 올릴 것 같아요. 아직은 이제 다 안 된 상태여서 제가 원래 이 덕질존이 제 책장에 있었거든요. 책장에 있으면 이렇게 비디오에 예쁘게 있는 여러분들 걸 봐가지고 저도 이렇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이제 학생이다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. 우선은 근데 이제 이렇게 놓고 할 때는 이렇게 해놨고요. 이게 예쁘시면 계속 할 수 있어요.
근데 이거 말랑빈 너무 귀엽다. <laughs> 안녕. 택배가 왔습니다. 이게 아마도 무슨 특전일 텐데 CU인가? 뭐 CU 특전, CU 특전인 것 같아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? 죽을. 잠깐만, 화자 생겨. 우와. 이거 전 진짜 이거 진짜 원했어요. 잠깐만요. 이거 귀엽죠? 너무 이쁘네요, 여러분. 하자도 없고요. 이렇게 다음 거. 방금 이 택배를 몰래 시켰거든요. 근데 다행히도 엄마가 먼저 안 보셨습니다. 예. 이제 슬리브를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행복하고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 짠! 오늘의 수학. 안녕.